육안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입자가 고운 알갱이들이 이렇게 있는데 미끈한 느낌이 들고
우유 거품처럼 가루가 금방 물에 녹았어. 건조함이 전혀 없어.
미세한 작은 그 거품들이 펼쳐져 있다는 게 느껴질 정도로 피부결이 좀 약간 정리된 듯한.
우유 마사지 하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팩하고 난 느낌. 제가 제 피부를 계속 만지고 싶어질 정도로 좋네요.
가루 파우더라는 걸 궁금해하는 동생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보시면 이런 하얀 가루예요.
어. 음, 이 가루를 뿌리고 얼마나 또 희석이 빨리 되는지.
거품이 얼마나 나는지.
네. 바로 물에 희석돼서 이렇게 뽀얗게.
오.
이런 파우더 가루 제형의 제품은 처음 사용을 해봤는데 메이크업도 엄청 잘 지워지는 편이고요. 메이크업이 굉장히 잘 먹는 것 같아서 만족했던 그런.
세밀하게 거품이 나서 아주 자극 없이 잘 닦이는 느낌이.
세정력 하나는 되게 웬만한 폼클렌징만큼 잘 되더라고요. 깔끔하게 클렌징할 수 있어서 좋았고 사용감이 되게 만족스러운.
이런 반죽타임 클렌저에다가 이 파우더를 섞어서 물에 개가지고 얼굴을 씻어주고 있어요. 각질도 되게 관리되는 느낌이고 깔끔하게 클렌징이 되더라고요.
물에 희석을 시켜서
음. 바로 이렇게 녹아요.
거품을 만들어주신 뒤에 얼굴에 삼십 초 정도 이렇게 부드럽게 마사지 해주시면 됩니다.
꼭 호흡을 그렇게 <laughs> 꼭 하셔야 돼.
아, 롤링할 때 굉장히 부드러워요.
저기 피곤해서 못하겠어요.
거품은 거의 없는데
진짜 부드럽죠?
와, 이거 진짜 좋다. 처음엔 계속 전 미끌미끌거려가지고 이렇게 안 닦이나 했는데 이게 피부 보습막이라고 해야 되나?
음.
그게 약간 형성되는 느낌이에요.
음. 저 같은 경우는 극건성입니다. 세안만 하면 얼굴이 정말 미친 듯이 당기거든요. 근데 이거 세안 후에도 뭘 안 발랐는데도 당기는 느낌이 없어요.
음.
저희가 확인을 해봐야 합니다.
아.
어떤 브랜드의 제품인지 한번 공개해 볼까요? 하나, 둘, 셋!
둘.
짜잔.
우리의 궁금증을 증폭시킨 파우더 클렌저의 정체는 바로 Sue of the Nature의 투스텝 Enzyme Cleansing Powder입니다.
어, 예.
와, 여, 영어 길게 잘하네.
오.
Enzyme Powder.
근데 저희는 블라인드를 통 하나만 받았거든요.
음, 음.
네.
나머지 통은 뭔지.
녹차가 주요 성분으로 피지 조절하고 항산화 작용을 해주는 스크럽 제품이라고 합니다. 약산성 저자극 제품이라서 피부를 건강하게 가꿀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약산성인지 아닌지 저희가 어떻게 알아요? 이게 사기치는 걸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사기라뇨. <laughs>
저희는 또 방송을 사기로 하지 않죠. pH 지수 테스트! 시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거에 담가주세요.
네.
담가주시고
어.
아, 거의 팔 점 오?
반갑습니다.
어, 안 전혀 안 변했어요.
오!
반갑습니다.
어, 안 전혀 안 변했어요.
오!
전혀 안 변했어요.
pH 오.
굉장한 차이가 있는 거네요.
와, 이거 진짜 신기하다.
그러니까요.
음.
성분 자체가 안전한 천연 성분이어가지고 민감한 피부에 사용해도 좋고 정말 저희한테는 딱이죠.
피부에 일단 저자극이고 pH 지수까지 이렇게 맞춰주는 걸 눈으로 확인하니까 좀 더 안심되고 또 기대고 싶은 그런 <laughs> 작품.
<laughs> 기대고 싶어요.
기대고 싶어요.
기대고
기대고 싶어요.
네.
싶다고요?
이분한테 이렇게 기대고 싶어요.
기대고 싶어요.
너에게 내 피부를 맡기리.
아.